날짜를 몇 번을 바꿨는데 결국에 비가 와요.
서코스 야간 돌아보겠습니다. 와우, 대박이다. 오, good shot.
나이스.
이 번 홀 파포. 이, 몇, 몇 미터예요?
아, 네. 어, 이백구십밖에 안 되는데 핸디캡 일 번 홀이에요.
이백구십. 아, 예.
Good shot! 진짜 잘 갔다.
대박. 와우, 대박. 어, 나이스. 아유, 아름다워요. 여름밤의 꿈 아름다워요.
오늘 술 줬어요? 술 한잔 안 먹고 왜 이래?
와, Nice.
Good shot!
이 정도는 쳐야 드라이브 친다. 대박, 롱기 먹었습니다. 다시 치세요. 뱀샷이다.
Nice 뱀샷!
어, 라이트는 굉장히 밝아요. 생각보다. 오, 환한데요, 아주.
이상하네. 머리가.
지금 라이트가 굉장히 밝죠? 훌륭한데? 그죠? 어.
어, 이거, 이것도 먹는데? 내지 모르게 먹어.
어, 그니까 굉장히 밝은 거예요. 어, 와. 어, 진짜 라이트 올만한데요, 야간?
아, 거의 맞구나.
Oh my god! Chip in 버디! 와, 축하드려요. 어머, 웬. 나이스. 아, 진짜 밝습니다. 아, 야간을 자주 이용해야 되겠어요. 아, 우리 버디, 연버디 해봐요. 와우. 와우. 옆에 홀.
오 번 홀 파포에 삼백이십입니다.
내가 작심하고 기다린 홀이야.
오, 오 번 홀 기다렸습니다. 자, 쳐보겠습니다. 어, 나이스.
아이고, 카트 맞아갖고.
오! 튀어. 오케이. 방송용은 아니야. 어, 나이스!
Nice, nice, nice.
그렇죠.
<laughs> 역시 나는 방송용이야. <laughs> 아유.
파.
Nice par.
하. 야간 진짜 너무 훌륭한데요? 야간 처음 와봤는데? 그쵸?
어, 정말 밝아요. 대낮 같아요.
그러니까, 어, 뭐, 공이 너무 안개 껴서 이 정도인데, 공이 잘 보이고, 짱!
지금 안개가 껴서 그런데, 음.
홀 파, 육 번 홀, 파오의 홀입니다. 오르막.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 Wow, good shot.
음, good shot. 좋아요.
데는 파쟁이.
일 미터.
이것도 파. <laughs> 와. Wow, good shot. 와.
Good shot.
봤어?
응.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대면 쭉 가운데로 쫙 갈르듯이 가는 거지. 와.
좋아, 좋아. 그렇죠.
파쓰리 홀인데 몇 미터예요?
네, 백삼십, 백사십구.
어, 피까지 백사십구.
백사십구, 화이트 백사십구 파쓰리입니다. 아직도 사람들이 있어요. 기다렸다 칩니다. 자, 오늘 인그립, 인그립 덕분에 제가 잘 보냈는데 이번에도 잘 보내볼게요.
프린지 있는 데가 조금 내려와서 떨어진 다음에 내려와서.
십이구 온. 거기서 안 먹었네.
어, 핀발이다.
오, 핀발 good shot.
핀발.
스톱.
Last hole 파 four, 좀 long 파포처럼 보이는데 내려가면 또 짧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밑이 쫙 펼쳐지는 것이 좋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와, 아, 와우. 양방향, 같은 방향.
아, 고집 세다.
네, 고집 있네요. 고집 있어요. 일관성 있습니다. 그냥 한 번씩 친다. 그게 그 저의 드라이브 샷의 비결이죠.
음.
Good shot!
와, 나이스.
멋지다!
개 똑같이 보냈는데 <laughs> 잘 갔어요. 아, 저도 즐거웠어요.
좋네, 훌륭하다.
네, 어, 밝기가 진짜 밝아요.
네. 여기 야간 좋은데요? 오늘 비가 와서 더 그러지, 그냥 맑은 날에는 더 잘 보이고, 그린도.
더하지. 그러니까 어, 너무 밝아가지고 스카이 칠십이 이후로 이렇게 밝은 야간 라운딩은 처음이야. 진짜 너무 훌륭합니다. 야간에 손색 없어요. 꼭 와보세요. 우리 또 다음에 자주 와요.
네.